삶이 참 많이 힘들고 희망이 안 보이시나요? 내가 원하는 삶보다는 가족을 위해서 힘들게 살지 않으셨나요? 고생고생만 했는데 내 인생은 언제 풀리나 생각하신다면 당신도 말년에 대박나는 띠일지도 모른답니다. 오늘은 말년에 대박나는 띠 5개와 각각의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해당이 안 되셔도 실망하지 마세요. 올해 24년에 돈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띠도 영상 후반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건강하고 무탈하고 재물복이 터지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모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 세 번의 큰 운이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말년운은 은퇴 후 혹은 자녀들을 출가시키고 난 후의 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초년운이 아무리 좋아도 말년운이 안 좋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나는 왕년에 이런 사람이었어 보다는 초년에는 고생 좀 했어도 말년에 편안하고 유복하게 가족들과 행복하게 보내는 게 좋지요. 또 말년운은 가족 구성원 전체의 운을 아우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식이나 배우자가 어려움이 많은데 내가 혼자 잘 나간다고 말년운이 좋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 말년운은 자식운, 재물운, 직장운, 배우자운 등 여러 가지의 형태로 그 운이 찾아옵니다. 그럼 바로 말년에 대박 터지는 띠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타고난 재주가 차고 넘치죠. 수완도 좋고 머리도 좋고 사람도 좋아하고 그만큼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처도 잘 받기도 합니다. 원숭이띠는 영민하고 상황 판단력이 뛰어나나 참을성이 부족하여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숭이띠의 가장 큰 장점이죠. 부정적이기보다는 긍정적으로 일을 생각한다는 점 때문에 어려운 일이 생겨도 수완 좋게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이들은 때때로 맞이하는 난관과 역경이라는 바람에 흔들리기는 하나 결국은 경험에서 나온 지혜로 결실을 맺게 됩니다. 원숭이띠가 인생이라는 초겨울을 견뎌내고 묵묵히 헤쳐온 그 깊은 내공은 말년의 풍요로운 결실로 나타납니다. 오랜 시간 고통과 슬픔, 다양한 일을 겪어온 것이 마침내 말년의 인생의 정점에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원숭이띠 중에서도 특히 68년생은 50이 넘으면서부터 어려움을 겪고 계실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사주에서 그 기운을 상쇄해 주지 않는다면 인생의 초년과 중년에 특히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으셨을 거예요. 그 과정에서 다양한 심적 고통도 겪고요. 그러나 특히 68년생 원숭이띠는 60이 넘어가면서 삶이 평탄해집니다. 이분들은 그동안 고생 많았으니 이제는 편안하게 살아라 하는 메시지가 하늘에서 내려오듯 말년에는 인생이 좀 편안해지실 겁니다. 특히 다른 운보다는 말년에 재물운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12띠 중에 가장 영민하고 순발력도 좋고 임기응변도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 분위기도 이끌어가고요. 그런데 이분들의 인생은 인간관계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좋은 인연을 만나서 크게 덕을 받고 영향력을 미치기도 하지만 말년복에도 이 인간관계가 참 중요한 띠입니다. 토끼띠는 말년에 자식복을 누릴 수 있고 재물을 아끼며 부족함이 없는 생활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토끼가 한 번씩 구렁텅이에 빠질 때는 모든 것을 주변이 도와주듯이 이분들이 한 번씩 어려움에 빠질 때 주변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도 말년의 큰 복입니다. 토끼띠 중에서도 특히 말년에 대박나는 띠는 바로 51년생 토끼띠입니다. 51년생 토끼띠는 손주와 자식의 복이 있는 띠입니다. 만약 내 자식이 잘 안 풀렸다면 손주가 빛을 보고 크게 잘 될 띠입니다. 말년에 자식운이나 손주운이 있는 것은 어떤 겁니까? 가정이 화목하고 웃을 일이 많고 기분 좋은 일이 많은 것입니다. 자식이 못했다면 손주가 집안을 일으키기도 하고 집안의 큰 자랑거리가 되기도 해서 말년의 효도를 받을 운입니다. 그 어떤 운보다도 기분 좋은 말년운일 겁니다. 세 번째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주변 사람을 잘 챙기죠. 정도 많고 이해심도 많고 타인의 부족함을 덮어주는 배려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의 일에 관심이 많아 마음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따뜻한 성격이 말년에 큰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세월이 흐르면서 우연히 돈이 모이는 띠인데요. 이 중에서도 특히 말년운이 좋은 돼지띠는 71년생입니다. 이분들은 말년에 자식복이 아주 좋습니다. 71년생들은 자식들에게 투자를 아끼지 말라는 말씀 많이 들으셨죠. 자식이 잘 되는 게 가장 큰 복인데 71년 돼지띠는 자식이 대박이 나는 띠입니다. 초년에는 힘든 세월을 보내고 중년에도 정신없이 보냈을 겁니다. 그런데 말년에는 자식운과 가족운이 아주 좋습니다.
혹여 지금 어려우시더라도 조금만 기다리세요. 운이 트이고 평탄한 날들이 이어질 겁니다. 네 번째는 소띠입니다. 우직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소띠는 보통 겸손하고 차분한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요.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이기도 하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죠. 신중하고 꼼꼼해서 신뢰할 수 있는 띠입니다. 인생은 마음을 어떻게 먹고 살아가느냐가 행복의 큰 열쇠가 되는데요. 말년으로 갈수록 더욱 마음이 편해야 건강하고 행복하죠. 그런데 늘 마음가짐이 차분하고 우직한 소띠는 말년을 행복과 편안함으로 채우는 성향이 큽니다. 소띠 중에서도 특히 말년은 좋은 띠는 61년생 소띠입니다. 이분들은 가정적이기는 하나 보수적이고 고지식한 면이 있습니다. 물론 자기의 신념과 생각이 확고하고 외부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아서 갈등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61년 소띠는 특히 일복이 많고 욕심도 많고 재주도 많아서 말년이 되어서도 돈을 계속해서 버는 경우가 많은데요. 인생 후반전에 다시 새로운 걸 시작하셔도 크게 빛을 볼 수는 띠입니다. 그동안은 내가 노력한 것에 비해서 결과를 얻지 못했더라도 70대, 80대가 될수록 더 많은 결실을 얻게 되니 나이 들어 뭐 하나 생각 마시고 하시는 일에 정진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재물복이 계속 있으실 겁니다. 다섯 번째 말년복이 좋은 띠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인정이 많고 생각이 깊으며 부드러운 성품인 분들이 많은데요. 친절하고 순한 마음씨 때문에 오히려 주변에서 더욱 챙겨주는 양띠가 많습니다. 양띠 중에서도 계속 운이 좋아져서 아주 좋은 말년운을 가지는 분들은 55년 양띠입니다. 55년생이신 분들 부모복 없어서 그동안 나 혼자 인생 개척해 오느라 고생하셨던 분 많으시죠. 그동안 힘들게 살아오셨더라도 기운이 서서히 좋아지니 힘내세요. 그동안은 부모복, 재물복, 자식복 없었더라도 지금부터는 배가 순항하듯이 술술 풀리고 노년이 순탄하고 편안합니다. 말년의 복이 정말 좋고 돈도 들어오니 아무 걱정 마세요. 다만 몇 년 동안 자식 관리만 좀 잘하시면 됩니다. 이 속에 내 띠가 없으신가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띠로는 그러하지만 자세하게 사주를 풀이해보면 그 안에서 말년의 자식운, 금전운 등이 쏟아지는 사주가 많습니다.
대신 24년 올해의 돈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대박나는 띠도 4개 알려드릴게요. 4위는 뱀띠입니다. 올해 재물이 무럭무럭 자랍니다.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는 듯한데 희한하게 돈은 잘 벌리고 재물은 술술 들어옵니다. 3위 소띠입니다. 이동을 하면 좋고 돈이 더 잘 들어옵니다. 돈을 어떻게 쓰느냐를 가지고 고민할 일이 생길 때 선택을 잘 하시면 돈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2위는 개띠인데요. 인간관계만 잘 해결하시면 재물이 몰려 들어오니 그동안 고민하고 계셨던 일이 있다면 이번에 한번 용기 있게 시작해 보세요. 돈이 폭포수처럼 쏟아집니다. 24년의 재물운이 가장 좋은 띠는 용띠인데요. 이분들은 횡재할 일이 있습니다. 횡재할 일을 놓치지 말고 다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고 돈복 터지게 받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은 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